아, 잠깐만.
아직 한 발 남았다.
내가 말했죠? 지옥 난이도 다 깬다고. <laughs> 시크릿 챕터가 남았기 때문에 저는 시크릿 챕터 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크릿 챕터가 약간 뭐가 패치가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작이랑 그 쯔꾸르 게임 시절보다는 조금 달라졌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달리는 이 녀석이지 유미르입니다. 얘는 유미르를 이름 못 들었나봐. <laughs> 다 뽑아도 목도리로 만들어버린다. 여기서는 유미르의 우는 장면도 있긴 한데 그 일반 엔딩 같은 경우는 여우 모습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는 모습을 못 봅니다. 따라오거라. 구슬은 내가 봐서는 열 개 줄걸? 오! 열다섯 개면 깰 수 있지. 지옥이다, 이. <laughs> 이번에도 지옥이다, 이 자식들아.
어머나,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어?
안녕하세요.
와, 처음부터 이렇게 나온다고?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자, 여기서는 출구 갑시다. 왜냐하면, 어?
뭐였지?
야마노케 어디 갔냐? 야마노케 원래 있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야마노케 때 죽었나봐! 봐라.
A few inches later.
아, 여기도 구슬 바로 써야 돼요. 니, 왜? 아! 오우씨. 빨리.
구슬 먹고 튀어야 돼요. 발이 문 닫아! 제가 저기서 가두는 게 차, 좋은 선택이라 생각해요. 잠깐만요. 얘는 어? 안 움직여요. 다행히도 무녀 느낌이 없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네요. 여기도 조심할 게 또 있다. 여기서 야마노케 있다. 야마노케 여기서 여기도 있고 아까 초반 부분에도 있거든요. 일단은 그냥 수도를 하겠습니다.
여기 있었구만.
아! 이거는 뭘 누르는 거냐? 어, 이제 됐다. 를
어, 하필이면
잠깐만. 아이, 두 명이나 있냐? 나 이게 시크릿 챕터거든? 말리지 마. 멈추지 않는다. 제작진 왔구나. 좋았어. 어, 제작자님! 일 번 지, 지옥 난이도 깼습니다! <laughs>
私を見ないでよ。ちゃんと成長してるんだから。
네, 일반 지옥 깼습니다. 여기 증인 몇 명 있어요. <laughs> 지옥 난이도 깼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냥 배터리 없고, 잠깐만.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시, 조대네.
저 야마노케만 안 보면 좀 어느 정도 되는데. 일단은, 아, 저, 위, 쟤 뭐냐? 어? 쟤 오르카냐?
정답입니다.
아, 오르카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씨. 오르카 봤어요. 좋았어. 여기서 얻었고, 배터리 얻었고, 잠깐만. 안 봐.
일단 쓰고 가자. 다 써.
미쳤어?
하, 잘 만났군. 널 박살내주마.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 메두사 일로와. 하나, 둘, 셋. 야! 야, 일로와. 야, 이 멍청이들아. 오, 오, 씨.
젠장.
어, 아, 잠깐만요. 아, 안 가뒀어.
뭐요?
아, 아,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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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먹어. 아! 어, 잠깐만. 어우씨, 몰랬어. 아, 그거 하나 더 여기 더 있고. 하나는 팔척귀진 속에 있겠다.
Oh shit. Here we go again.
어야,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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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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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호! 잠깐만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저 병신.
아! 잠깐만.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어, 하필이면 없어요.
뭐요?
야, 이 빨갱이 새끼야!
그러니까 보고? 어? 뭐야? 뭐야? 이거는 팔에 할게요. 뭐야?
저건 사람? 섣불리 다가가지 마라. 히라지 아스카, 그녀는 망령이다. 저기, 너? 오 년 전에 실종된 미사 유키 맞지? 오, 이벤트 있네. <laughs> 너무 아프다고. 실종되기 전에 나한테 연락했었지? 언젠가 널 만나면 사과하고 싶다고. 당신만이 내 고통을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 그때 내가 이야기만 잘 들었다면 네가 이 숲에 들어오는 일이 없었겠지. 뒤늦게 많은 인력을 동원해 숲에 들어갔지만 널 끝내 널 찾지 못했어. 그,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괴로웠을까. 우네? 이젠 됐어. 더 이상 데려올 수 없다고. 아직도 너희 어머니께서 경찰서 찾아오셔. 하지만 그때마다 드릴 말씀 없어. 정말 죄송해서. 그 사람이 제일 싫어. 응? 그 사람은 한 달 참으라고 했어. 내 기분을, 고통을 조금 더 이해하지 못하면서. 네가 죽고 난 뒤에 가족들 인생을 생각도 안 한 주제에 말이야 많구나. 응? 하지만 감히 누굴 원망하는 거냐? 괴로움에 버티지 못해 목숨 끊는 건 너지 않느냐? 유키, 니, 이미 되돌리기 늦었지만 적어도 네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 않을래? 유품이라도 좋으니까. 어딘지 기억나지 않아. 하지만 주위에 부서진 동상이 많았어. 부서진 동상? 나도 평범하게 살고 싶었어. 하지만 모든 게 끝나면 지옥에 떨어지겠지? 혹시 이거 엔딩이랑 조금 달라지나요? 보아하니 그대의 어미는 아직 젊구나. 아이야, 만약에 다시 태어날 기회가 생긴다면 같은 부모 곁에 살지 않겠느냐? 인간이라 정말 답답하구나. 뭐야! 나는 몽환의 무녀 유미르. 아무리 힘을 되찾는다 해도 인간의 운명에 크게 간섭할 순 없다. 하지만 환생시키는 정도는 할 수 있지.
인간이 저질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죄는 없, 무서운 죄는 살인이다. 그 중에서 자신을 죽이는 것은 더 무겁다. 너는 같은 부모의 품에 자라야 될 거다. 이것이 일종의 너에게 내가 주는 벌이다. 할머니 나 죽어? 견디도록 해라. 그리고 노력하도록 해라. 그대가 전에 인생보다 더욱 사랑받을 수 있도록. 경찰 언니, 나를 기억해줘서 고마워. 잠깐만. 그때 내가 이야기만 잘 들어줬으면 일단은 적어도 그 이야기가 스피드가 없을 건데 살려줘! 구슬 하나 얻었고 나가자. 아!
박살내주마.
야! 기다릴까? 그냥 기다릴까?
잠시 후.
살기 언니, 살기 언니 왔다!
내 눈을 믿을 수 없고.
살기 언니 왔다!
뭐가 어쩌고 어째?
나가자! 하나, 둘, 셋. 아야, 아야, 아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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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다 이 씹새끼야.
어!
ほんと手間がかかるんだ。
구슬 세 개 남았다. 아직 세 발 남았다. 세 발 남았다! 어? 유턴 엄주가 있다고요?
어, 하필이면 가세요.
예. 난 봐야 돼.
이뭔 개소리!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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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그녀만 조심하고 유토 위치 까먹었네요. 잠깐만요. 아, 아, 쉣. 망했다. 어! 어이! 자, 케이지 쪽으로 가는 건 쉬운데 왜 동생 가는 건 왜 이렇게 어렵냐? 동생 보는 건 여, 여기로 하자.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잠시 휴식 타임 하다가 써.
좋아, 보자. 유토, 유미르, 약속을 지키지 않았구나. 확실히 기억을 지었다만 누이를 살리는데 그대 영혼을 쓴 것이 실수였다. 어? 표정이 달라. 누나, 어째서 돌아온 거야? 돌아가자. 여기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이제 그만. 누나 인생을 살아. 말이 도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엄마는 아빠도 떠나보냈는데 너까지 떠나보내다니. 그걸 견딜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네 목숨을 바쳐서 살려주면 내가 고마울 거라고 생각해? 남아있는 사람의 기분을 생각 안 해봤어? 하지만 기대, 기대기만 하는 게 미안하다 말이야. 기대고 싶으면 얼마든지 기대도 돼. 가족이잖아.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정말 그래도 돼? 경찰이 툭하면 울기나 하고 넌 아직 어린애야. 혹시, 어? 혹시 이럴 때를 대비해서 몽환의 염들 하나 더 만들기 잘한 것 같구나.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어! 아무리 내가 힘을 되찾는다 한들 이곳에서 마음대로 힘을 쓰지 못해. 우선 그대 육체를 찾아 밖으로 나가겠어. 부탁할게, 유미르. 어. 어씨. 아, 극태님 왜 얘기 안 하셨어요? <laughs> 구슬 하나 더 있다는 거. 아!
하나님이 하 시 조대네.
몇 달 후 기다림에 지친 해설자는 그만두고 새로운 해설자가 등장한다.
하필이면, 아, 하필이면 무녀만 따돌리면 되는데 하필이면, 아, 오르카 언니까지 계셔가지고. 아, 잠깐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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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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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야!
해냈어! 난 길고 외로운 싸움에서 이긴 거야!
어우, 어. 아, 극테님, 하나 남은 거 다 썼습니다. <laughs> 깼어요! 역시 할아버지가 맞았어. 어? 이런 짓 안 했는데? 가자. 잠깐만, 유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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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토! 아, 뭐, 유미르! 장난은 거기까지다. 언제까지 나를 가지고 놀 생각이야? 빨리 그 녀석을 죽이란 말이야. 나는 그딴 시시한 놀이에 어울릴 생각이 없다. 그렇게 죽이고 싶다면 네 손으로 직접 죽이지 그러느냐? 야, 짐승, 너 지금 무슨 소리를. 걱정하지 말거라. 그녀는 그대를 죽이지 못한다. 그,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줄곧 그대들과 만나면서 의문이 품었다. 이리도 강한 힘을 가진 그녀가 어찌서 진작에 그대들의 숨통을 끊지 않았는가? 인정하기 싫겠다만 너 또한 요독, 요코타 마을 출신, 너를 죽이지 못하는 거겠지. 이들은 너희들의 후손이니까. 그래서 죽은 망령, 죽은 자들과 망령을 되살려서 그들을 대신 죽이고 이용한 거 아닌가? 정확히 오라버니의 손자들이지. 그래, 네 말이 맞아. 나 저들을 죽일 수 없어. 처음엔 그저 마을의 후손, 녀석들의 후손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녀석들이 나에게 가까운 스스로 느끼고 있었지. 느낄 수 있었지. 그들에게서 다른 무언가가 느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더 이상 이런 짓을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어째서 아직까지 이들을 죽이려느냐? 내 목적은 요타 마을의 후손을 전부 없애는 것. 설령 그것이 오라버니의 손자라고 해도 말이지. 정말 추하기 그지없구나. 추한 행동이라 상관없어. 저들을 죽이면 오라버니를 만날 수 있어. 오라버니라면 분명 이해해줄 거야. 내 생각이 짧아서 유미를 친구의 손을 피를 묻을 생각을 하다니. 걱정 말거라 유미를. 너는 다치게 하지 않을 테니. 게이지 왔다.
아, 그러면 야마노케 옆에가 만약에 케이지가 있겠다. 오라버니? 지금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난 그저 오라버니와 어머니의 복수를 왜 시키지도 않는 짓을 한 거냐? 도대체 어느 누구가 복수를 해주기 원한단 말이야? 하, 이제 그만둬. 내 동생은 이런 아이가 아니잖아. 여기서 그만두라 해도 이미 늦었어. 그동안 많은 죄를 저질러 버렸으니까 분명 지옥에 떨어지게 될 거야. 이제 네 곁에 떠나는 일이 따위 없어. 지옥에 떨어지는 건 나도 마찬가지니까. 미안하다 하나에 너와 어머니 데리고 마을을 떠났어야 하는데 너무 늦, 늦어버리고 말았네. 와, 바로, 바로 이렇게 바꾸네요. 돌아가자. 어머니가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하, 난 그녀에게 무거운 짐을 안기고 떠났다. 그녀는 나를 원망하겠지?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원망한 적이 없어요. 아버지를, 아버지는 조금 원망하셨긴 했지만. 아, 아, 아버지면 그 아이 때 시점이구나. 아, 그렇겠지. 갑자기 그렇게 떠났으니 마, 당연하겠지만 만난다면 사과부터 해야겠네. 아, 그래도 기쁘구나 만날 수 있어서. 너희들 잘 자라줘서 고맙구나. 그대들과 함께 하기 위해 인간이 되었지만 금방 떠나다니 쓸데없는 짓이었구나. 그래, 내 동생이 폐를 끼쳤군. 대신 사과하도록 하지. 유미르 괜찮다면 선조들과 함께 살며 지켜봐주지 않겠나? 그건 걱정하지 말거라. 그대들 마지막 핏줄이니 내가 책임지고 지키겠다. 그래, 이제 마음, 마음 편안히 떠날 수 있겠어. 미안해, 유미르. 너에게 큰 잘못 저질렀어. 확실히 너는 많은 죄를 저질렀다. 저승 가면 분명 죗값을 치르게 되겠지. 하지만 난 한 번도 너를 원망한 적이 없었다. 그때 네가 아니었으면 지금 나도 없었겠지. 오히려 너에게 감사한다. 그러니 죄책감 따윈 버리고 그만 푹 쉬거라. 고마워. 유토라면 모두 오케이겠다만 끝까지 우리 집에 살겠다면 그 구역질 나는 짐승 냄새부터 없애는 게 좋아. <laughs> 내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다. 어디까지 케이디 부탁이니까. 아, 덕분에 지출 늦게 생겼네. 깼다. 다 깼다. 이야! 아, 야, 이거 세 시간 만에 다 깨네. 아, 이걸 다 깼어. 와, 진짜 몽환의 구슬 하나 남았을 때 진짜 개고생했네. 아, 하나만 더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아, 개고생해가지고 겨우 깬 거야, 이거. 개고생해서 겨우 깬 거야. 아, 이거 저기 진짜 구슬 하나 남아가지고 개고생했네. 개고생했어. 아, 고인물이라니요. 초기 버전 클리어했다고? 초창기 했지, 스팀버 처음 했지, 이번 패치 해서 세 번째 <laughs> 클리어했습니다. 어우야, 하나뿐인 가족입니다.
お祈りは済ませた？
지금 네 가지 종류의 몽환의 숲 만든다고 계속 된 중입니다. 아, 극테니 고생하네요, 이거. 아, 네? 아이고, 왜요? 아, 왜 어렵게 만드는데요? 거기다 난이도 추가하면 나 어떻게 깨라고? 거기다 난이도 추가하면 어떻게 깨라고? 아, 망했다. 나 거기서 지옥난이도 깨면 나 또 깨야 돼, 그런 거. 아, 망했다. 아, 그래도 게임을 깼습니다. 게임을 깨고 말았네요. 어우씨. 근데 오늘은 진짜 명장면 깬 것 같아. 몽환의 구슬 하나로 진행진 깨는 거. 어? 지- 그래요? 어우, 다행이다. 어, 나 진짜 몽환의 구슬 하나 남았을 때가 제일 명장면인 것 같은데? 아, 나 그거 어떻게 피했지? 한번 영상 봐야겠다. 어우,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필이면.
미쳤어?
아니.